자, 오늘은 뮤츠를 써볼 겁니다. 성격은 조심이고요. 노력치는 특공과 스피드에 좋습니다. 사실 이 친구의 핵심은 이거예요. 구의 스카프입니다. 스카프를 껴줌으로 인해서 원래라면 절대로 이길 수가 없는 흑마 버드렉스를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불꽃테라를 쓰면서 화염방사를 쓰게 되면 자시안까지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사실 제가 생각할 때 뮤츠는 스카프 아니면 솔직히 말해서 지금 메타에서 쓰기가 너무 힘듭니다. 물론 초전포전을 가더라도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상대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하지만 스카프를 껴주게 된다면 얘기는 많이 달라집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후파가 먼저 나왔습니다. 아, 나 이런 씨. 이러면 일단 에스퍼 포켓몬으로 후파를 상대하는 건 너무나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자시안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그리고 상대 내고 떨어졌고요. 치근거리기. 어, 이거 안 빼? 기띠야? 오우 쉣. 아, 이러면 자시안이 많이 상하는데. 어, 다행이다. 아! <laughs> 다행이 아니었어. 와, 개망했다. 야, 이거 자시안 이거 상한 거 이거, 야, 이거 진짜 큰데? 와, 진짜 큰일 났다. 자시안 미러전인데 난 마비가 걸렸어. 와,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일단은 자시안 내주고. 이거 위기입니다, 위기. 자, 너를 저격하기 위해서 불꽃테라 화염방사를 가지고 왔어. 맛이 어때? 이건 특내구를 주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다구. 자, 그리고 아르세우스입니다. 어? 노멀 타입인데? 딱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아르세우스 지진 있으면 졌습니다. 제발 없어라. 제발 부탁이야. 화상 걸리거나. 어, 지진 없다. 와, 진짜 다행이다. 화염방사. 화상. 어! 와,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물론 너가? 난 구의 스카프지롱. <laughs> 이건 몰랐지? 내가 왜 아기파동을 안 썼을까? 바로 스카프였기 때문이지. <laughs> 근데 아, 자시안이 최속이 아니었나봐. 스카프인 걸 몰랐었네. 지렁이? 음. 어? 그냥 냅다 신속? 아, 근데 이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에요. 저 친구는 용춤을 추거나 화점을 박았어야 돼요. 어? 잠깐.
자, 이러면 구의 스카프기 때문에 지렁이를 잡아주겠습니다. 레쿠자 컷! 그리고 흑망 망키. 이거는 아쉽지만 그냥 자시안 던지겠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딱 하나만 배제하겠습니다. 상대 스카프만 배제할게요. 세긴 하다. 어차피 저 친구는 흑, 흑연일체인가요? 특공 일 랭크 오르기 때문에 뮤츠를 줬어도 어차피 자시안이 못 버텼습니다. 특공 일 랭크 상승하기 때문에. 그래서 흑의 울음으로 특공 올라가죠. 그리고 다시 뮤츠가 나갑니다. 사실 제가 스카프를 든 가장 큰 이유가 이겁니다. 저 친구를 이기려면 단 하나의 방법. 스카프 뮤츠 말고는 이길 방법이 없어요. 강철이라. 어, 급소샷은 개꿀이에요. 근데 또 이럴 땐 또 스카프인 게 또 아쉽긴 하네. 제가 화방도 있거든요. 하지만 뮤츠는 할 거 다 해줬습니다. 가라 볼카니온. 시간에 보여? 와, 돌조 때문에 버텼다. 돌조 때문에 버텼어. 와, 씨. 센 거 봐라. 근데 디아루가는 냉정하게 말해서 그냥 디아루가가 훨씬 좋습니다. 돌조 낀 디아루가가 훨씬 까다롭거든요.